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바다 방학을 맞이하여 방학 이틀 차입니다. 어제는 그냥 간단히 보냈고 오늘은 어머 어,
어? 어.
어 빨리 들어와야지. 진짜 사고 날 뻔했어요. 앞차랑 간격이 거의 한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laughs> 이게 뭐냐고.
뭐야? 아빠 애그예요.
<laughs> 방학 이 일 차고요. 방학 일주일이나 돼요. 일주일이 아니죠. 사실은 그 앞에 토일, 뒤에 토일까지 붙이면 엄청 길잖아요. 도저히 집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시죠? 그래서 양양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구 분이고요. 지금 이대로 달리면은 도착이 열 시 사 분인데 숙소는 모르겠어요. 그냥 기완스가 알아서 예약, 예약한 걸 민망.
민박으로 했어.
<laughs> 촌캉스 유행이잖아요.
이거 다
인제를 지나가고 있고.
이게 뭐야?
<laughs> 근데 비가 지금 갑자기 많이 내리기 시작해서 원래 바다는 지금 어디 가는지 알아요, 우리?
뭐해 뭐해?
바다 보러 갈 거예요.
바다?
응.
그리고 어디 갈 거야?
바다 갔다가 또 어디 갈까?
뭐해 뭐해?
모래 모래?
<laughs> 왜 왜?
모래 놀이하러 갈까?
왜 뭐해?
아, 지금 여기 산이도 있는데 기침 소리 들리시죠? 아, 목감기에 걸렸어, 산이는.
어.
엄마.
혼자 걸렸어. 어디서 걸렸는지 몰라.
왜?
열심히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배고프고 졸렸고 그런 상태야.
어제 새벽 다섯 시에 잤으니 당연히 졸리죠?
너무 설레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
이것저것 알아보시느라 잠을 설쳤다 합니다.
내린천 휴게소에서 좀 쉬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산이 밥 먹을 시간도 돼서. 산이 여기 눈물 한 방울 뭐야? 응? 눈물 한 방울 뭐야? 좀 쉬었다 가자. 응? 내린천 휴게소에서 산이랑 바다 기저귀도 갈았습니다. 산아 개운하지? 네. 온 김에 밥도 먹고 가자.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잡고 먹어야지, 산이가.
네, 다 먹었나요?
음.
오빠 이거 줄게. 아파서 먹기 싫은 거 아닐까?
너무 많이 남겼어.
음, 팔십 먹었어. 닦아야 되니까.
아, 따라, 따라가야 돼? 빨간 거? 생선구이 이 인? 그래. 응.
왔다 왔다.
또 마셔요?
아, 또 줘?
아, 너무 많이 된 거 아니야?
오늘 민박에서 자는 거 괜찮아? 어? 화장실이 공용이야.
그런 거 얘기 왜 안 해줬어? 서프라이즈야?
<laughs>
공룡을 어떻게 쓰냐고 애들이랑.
바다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은 데서만 자면 버릇이 나쁘게 길러져. 지금까지 맨날 좋은 데서만 잤잖아.
좋은데 어디요? 화장실 좀 충격이다.
아, 이게 해물뚝배기 꽃게랑 뭐 이것저것 들어갔네?
응. 장난 아니다. 어, 이거 폴락 폴락.
이거 가자미지, 딱 봐도. 아, 물어볼걸 뭐냐고. 아무튼 생선 네 종. 그...
엄마, 난 이거 먹고 싶어.
요거 먹고 싶어?
먹어. 여기 차이 먹어.
어, 그, 어, 뜨겁지? 바다에 아직 뜨거워요. 바다 배 많이 고팠어? 애들이 딱 좋아하게 바삭바삭하게. 바다야, 밥도 한 번씩 먹기.
야, 바다 왜 이렇게 잘 먹냐?
이거는 다 먹은 거. 바다 그건 다 먹은, 먹은 거. 그럼 안 돼, 안 돼.
산아, 밥 다 먹었어. 이제 가자.
저희는 밥을 먹고 민박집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거 울려?
가장은 힘든 법. 무겁지? 저도 만만치 않게 무겁습니다. 자, 바다, 이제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 고고! 고고!
우리는 에센시아 커피숍에 왔어요. 안 하죠?
안아줘.
하나, 둘, 셋. 으쌰. 안녕. 산이 봐봐.
아빠, 아, 바다는 아빠한테 안아주라고 했다.
어, 바다는
겠다. 오빠 이런 건 내가 살 수 있지, 커피.
이거 커피 살 돈은 있어?
어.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럼 두 잔?
어, 오빠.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laughs> 그거 진동 울릴 때까지 기다려? 어? 이거 왔네? 아니, 근데
그거는 엄마 아빠 먹는 커피. 어, 고구마 먹기 사는데.
어?
오늘 그
기가 막혀.
잠깐.
누나 잡았어, 산이가.
누나 머리 끄댕이를 잡을. 오.
<laughs>
<laughs>
호텔 체크인 시간이 남아서 여기 낙산 해수욕장에서 바다 모래놀이 좀 하다가 체크인 시간에 맞춰서 입실 좀 하겠습니다. 어, 어 원래 신발에 모래 들어가는 거야. 와, 땀이 뻘뻘 나네. 바다는 뭐 나뭇가지랑 모래 있으면 뭐 다 장난감이지 뭐. 깜댕이 돼서 가겠다. 벌써 옷이 다 젖었어. 오늘 물놀이 해야겠네.
너 겨드랑이 왜 그래?
겨드랑이 왜?
제모 좀 하자고.
레이저로?
어.
얼만데?
뭐 얼마 안 해. 다섯 번에서 한 십, 십만 원 할걸? 숱이 적든 많든 많은 것보다는 적은 게 약혐이긴 한데 그래도 혐은 혐이야.
어.
조금.
아니, 남자들은 털 다 있잖아, 겨드랑이에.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빚을 져서라도 <laughs> 그건 해주고 싶다.
십만 원 대출 받을 거야?
십만 원 대출 받아서 내가 그거 해주고 싶다.
아니, 겨드랑이 제모 해도 돼? 산아, 아니 남자가 겨드랑이 제모를 해도 돼?
왜 안 돼? 선이 어떻게 진짜 덥나 봐. 얘는 이걸로 판단할 수 있어.
뭐?
봤어 지금? 천사의 키스? 이렇게 시뻘개진다고 얘가.
어. 바다도 똥 쌌어? 돌.
바다야, 혹시 똥 쌌어?
보여줘봐.
바다는 거짓말 안 치는데?
아니, 안 보여주는 거 보니까 한 거 같아. 가자 이제. 우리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물놀이 하러 오자.
싫어. 이거 뭐에 뭐에 계속 하고 올 거야.
그러면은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모래모래 놀이하러 또 다시 나오자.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빠한테 또 혼나고 싶어?
아니, 아닐 거야.
가자 가자 이제. 옷 갈아입고 오자. 과연 우리의 숙소는 어떨지. 먼저야, 우리가 먼저야. 이거 회전 교차로 안에 있는 놈이 먼저 가야 돼.
우리 뭐야? 디그니티 호텔이야?
그 뒤에 있어, 민박집이.
아. <laughs> 여기 엄청 예쁘다.
아니, 울지 마!
어.
<laughs> 바다야 왜 그래?
<laughs> 바다야, 뭐야.
바다야. 산이가 무섭대. 여기서 자자. 응.
바다가 시퍼렇게 들었어.
낙산 호텔? 여기 낙산 호텔 좀 보세요. 지금 여기 망해가지고 다. 뭐야? 오빠 민박 아닌데?
사실 디그니티 호텔이었습니다.
진짠가요?
어, 일로 들어가 봐.
뭐야? 근데 여기 아저씨랑 정말 왜 사람 긴장시키시냐고요?
엄마, 엄마, 아저씨 어디 갔어?
양양 디그니티 호텔에 들어왔고 바다랑 산이 산이 지금 얼굴 보세요. 지금 시뻘겋게 익어버렸숑.
이거 가지고 올라가요.
그치? 바다야, 우리 이제 수영복 갈아입고 바닷가 갈 거지? 룸이 너무 궁금하군요.
체크인을 마쳤고 이제 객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인 플래터 저거 오른쪽 밑에 봐봐. 저 쿠폰이 있어. 근데 우리 이 박이라 저걸 두 번 쓸 수 있대.
Oh my god, it's wine time. Oh. <laughs> 왜 가까이?
우리는 어 디그니티. 디그니티가 약간 위험 이런 거 아닌가? 어, 이거 맞아요. 아빠가 문 열어줄게. 바다가 똑똑똑 해봐.
똑똑똑.
아니, 문에다가 해야지. 거기 벽이잖아. 이게 문이야.
똑똑똑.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뚜두.
아, 대박이네.
대박이야?
대박이네.
대박이야. 여기 첫 번째 방.
이, 이 방도 돼요.
여기도? 어, 바다 이 방에서 잘 거예요?
왜 여기 이 방 가?
어, 알겠어.
오빠, 이거 앞으로.
이 방 갈게. 아, 아빠는 여기서 나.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응?
코코 달다.
어, 거기 전화하면 안 돼. 전화는, 전화는 이따가 하자. 전... 어, 이제 전화해봐. 이제 전화해도 돼.
아트 모양이다, 아트.
음.
음, 이거 뭐야?
야자수.
바다, 바다가 있는 거야. 미쳤다네.
바다도 이런 옷이 있어?
응.
응.
왜 더 많이 먹어?
아빠는 <laughs> 더 많이 먹어야지, 바다보다.
다 조금 먹어.
근데 괜찮지, 컨디션? 바다야, 이제 모래놀이랑 수영하러 가자.
치약, 치약.
수영복 입었잖아, 바다.
수영하려고 수영복 입었는데?
응. 바다야, 수영하러 가자.
응.
물놀이하고.
바다 의자 가져갈까?
바다 의자? 아, 짐이 엄청 많네. 해변, 해변 한번 나가는데.
낙산 해수욕장에 왔고요.
아빠 안아줄게.
<laughs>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아빠 안아줄게.
너무 아름다워. 진짜 oh my god.
이번에 새로 산 파라솔 좀 보여줘.
아, 기본이죠. 필수죠, 필수. 바다 let's go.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와야 돼요, 와야 돼. 근데 너무 더워요. 이렇게 파라솔 빌리는 거는 만 오천 원. 근데 돈 내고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왜냐? 힘드니까. 아, 바다 귀여워. 우와, 바다야 너무 예쁘다. 어, 웬일이야. 오, 물 웬일 너무 맑아. 와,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바다랑 아빠는 지금 수영하러 갔고요. 저랑 산이는 이렇게 산이가 잠들어가지고 팔자 좋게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음, 귀여워. 근데 여기 바나나 보트도 하던데 너무 타고 싶네요. 너무 들어가고 싶다. 나도 수영하고 싶다. 아니, 너무 안 와가지고 산이랑 가봐야겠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앉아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앉아서 뭐해. 바다!
물속에서 계속 놀다가 지금 잠깐 나섰는데 안, 안 간대.
내가 이제 좀 들어가고 싶어서 왔는데.
아, 그래? 그러면은 가자. 엄마랑 들어가 볼래?
산이! 와! 보트다, 보트! 오! 너무 좋은데? 이렇게 넷이 다 나올 수 있어. 아. 바다야! 엄마는 어때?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산이! 사, 산이! 와, 오빠 진짜 좋다. 나 한 번만 더 들어갔다 나올게.
응.
또, 또 난리다. 또 난리야. 저병. 외계 생물체 등장.
오빠, 누가 됐어?
우와, 진짜.
물놀이 재밌었어?
네.
이제 일 층 내려가서 와인에 치즈 먹는 거야. 그리고 그거 치즈 먹고 나서 치킨 꼬꼬맘마 먹자. 치즈 플래터. 치즈 플래터가, 치즈 플래터가 있어서 와인에다가 치즈를 어, 살짝 먹고, 그 다음에 이 주변에 털보치킨이라고 맛집이 있는데 거기 치킨을 시켜서 소맥을 또 한번. 바다에서 수영했잖아.
응.
처음으로. 너 어땠어?
재밌었어.
얼마큼 재밌었어?
많이 좋아해.
여기 같은데? 저기.
여기.
아, 저기서 가져가면 되네. 그럼 자리 좀 잡고 올게요. 여기 노래 불러주는 사람들도 있어.
유모차가 있어서.
어.
여기 일 층 여기 어때?
주문하신 치즈와 와인 두 잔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Grazie. Grazie, grazie.
야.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는 뭐야?
이거 과자 먹어봐.
가야?
어, 그것도 과자야. 먹어봐. 짠.
뭐야, 나 내 거.
아, 이, 이거 뭐예요?
치즈 다 녹았다. 근데 맛있어.
포크를 안 먹겠대.
처음 먹어보지, 바다 이거. 맛있지? 어.
몰라, 피자 맛 나는.
음.
그랬어.
이거 뭐다?
음, 그거 먹자.
이거 뭐다? 이거, 이거 까?
이거 먹으려고 엄청 급해.
이거 먹을 거야! 까도, 까도.
까줘?
응. 네, 네.
응, 젤리가 아니고 이거 자일리톨이야. 바다 이거 먹어봤어?
이거 먹어봤어. 아, 아, 여기, 여기 놓여마면 인형이 있을 거야.
여기 뭐가 또 들어있는 건가?
네, 이 뭘까? 아, 이거 탕탕 먹어봤어?
아빠 안 먹어봤어.
아니, 이거부터.
아, 이거부터? 어때? 사탕이야, 그게 사탕. 아니, 이거 까는 게 아니잖아.
여기 인형이 들어있는 거야.
어, 그냥 쇳덩이 들어있고 이거를 열면 안 되는 거네. 양양 최고의 치킨집 털보치킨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오빠 여기가 양양 최고의 그거라고? 아니.
매운 거야.
어? 코를 왜 파요, 근데? 코 파고 치킨 먹을 거야?
응, 안 팔 거야.
안 파는데 왜 계속 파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땜, 땜. 이거 먹어.
잼이 아니고 소금이야, 소금. 오늘 바다는 바닷물 많이 먹어서 소금 이제 그만 먹어도 돼. 처음처럼
바다 물 어딨어?
하이네켄. 여기 앉으세요. 주인공이 여기 가운데 앉으세요.
아, 다른 주인공. 아, 엄마 다른 주인공이야.
양양까지 오느냐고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찐.
그럴 때는 아빠 운전하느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뭘 또 그래요.
그게 사회생활이야.
어, 이거 매콤하니 엄청 맛있다.
이건, 이거는 바다 먹어도 돼.
바다야, 너는 이거 좋은 거 먹어라. 아빠는 이거 꼬다리 먹을게.
나 그거 좋아하는데.
아,
아, 뭐야. 근데 생각보다 배불러.
지금
아, 바다가 주인공이야.
딱 처음에 들어갔을 땐 추운데 또 들어가면 또 딱 좋아.
아니 몸 한 번, 몸 한 번 담그잖아? 이 초 만에 안 추워져.
응, 딱 좋아.
내일도 또 바로 바닷가 들어가자고.
엄마, 하나 대놨어?
산아, 잘 잤어? 바다는?
대놨어. 아침에 일어나 나무 구멍이 좀 달아.
저희는 어제 치킨을 맛있게 먹고 잠을 잘 잤습니다.
잠 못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낙산사 옆에 있는 호텔에서 샌드위치를 먹고 또 해수욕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아빠 바다
파라솔 가격을 받고 개인 파라솔을 못 치게 하니까 왠지 관리 안 할 것 같은 해변을 하나 알고 있는데 파라솔을 이번에 여행 온다고 기껏 샀는데 해변가에 바로 칠 수 있는 숨겨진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는 지금 엄마 보고 안아달라고 아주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어, 내가 얘기했지만 바다야. 좀만 걸어가자.
알아서.
바다야, 그럼 못 갈 것 같아. 서 있자.
바다야, 그러면 아빠가 안아줄게. 어, 어. 나, 으짜!
아빠 물, 물, 물.
물? 물이, 왜 또 안아주니까 빼래.
빼, 빼. 응. 빼, 빼.
걸어갈 거야? 어, 걸어가. 줄을 쭉 서 있어서 그냥 저희는 밑에다가 주차하고 걸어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동차들이 줄을 엄청 서 있어요. 나 지금 땀나는 거 봐.
미투.
와, 옷 다 젖었어, 지금 위에. 여기에서, 여기 호텔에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낙산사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땀이 이렇게 나고 있어.
왜냐면 나는 산이가 잘 거를 알아.
두지겠다. 와, 소박하네.
바다야, 바다.
달 동안 어머님께 참된 법을 설하고서.
남 얘기 하지 말고 니나 봐라.
왜 이렇게 싸가지 없는 톤으로 <laughs> 말하죠?
깊게 살겠습니다. 딱 알아듣기 편하게 말한 거예요. 어머, 산이 장자 다행이다.
이 상태로 가면
소원 기와 만 원. 우리 소원 하나 적을까? 아빠?
용왕과 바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거 직접 그리는 거야?
어, 여기 펜이 있어.
어. 아, 펜이 있어? 기와불사 접수처.
이제 오셔. 이제 오셔.
그럼 이거 어디다 두는 거지?
뭐 지을 때 위에다가 이제.
절을 지으면?
응. 맞을걸?
진짜?
진짜? 이거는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 낙산사 안에서 기와 보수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가족분들 이름 다 쓰시고요.
글씨는 내가 쓸게.
오빠가 글씨를 잘 써서 내 글씨 초딩처럼 하면 안 될 것 같아. 응.
너희야 영으로 인한 죄를 람 사망
어, 바다 색깔 여기 많으니까 바다 골라서 써보세요. 나는 내가 그릴게.
어.
했고 바다.
여기가 어디 가기?
바다 올라가 볼래?
여기 뛰어가 진짜.
바다야 멋있지?
뭐 불경 나오는 데는 안 가봐도 되겠지.
아니 아니야. 지금 충분해. 충분히 여기 다 봤어. 지금 땀이 줄줄줄줄 흐르고요.
여기 사우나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 가면서 땀 더 흘.
응, 그래 밀고 가 너가. 카드 좀 줘봐. 나 박카스 하나 먹게.
데
이거 두 개예요. 박카스 하나랑 물 하나.
그러므로
그래, 이거 엄마랑 같이 나눠 먹어.
않으리라.
아이 시원해. 물 마실까?
보느냐, 해 뜨면 금세 모두 사람의 몸도 이와 같으니
바다도 너무 더울 거 아니야. 찬물을 좀 마셔줘야 돼요. 시원한 물.
목 좀 축여. 아,
강물이 사람의 목.
응? 엄마 이렇게 잘 쓰는 박카스 중독자 아니신데?
어우, 정신 확 차려지네.
지금 낙산사에서 내려가고 있는 길인데 바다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애들도 다 더워가지고 산이 유모차 밑에 또 위험해서 따라하면 안 되고 지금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야. 엥? <laughs> 마치 쌍둥이 유모차처럼. 할 수가 없는 햇볕이었어. 날씨가 근데 진짜 날씨 너무 좋다. 놀러 올 만은 해요. 저희는 이제 또 숨겨진 스팟. 거기 근데 진짜 사람 없거든요. 아는 사람만 가는 그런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용왕이 또 이번에 힛 아이템으로 보트를 샀다고 하니 보트 한번 보러 가시죠.